여러분, 저는 지금 밥을 먹고 이제 커피를 마시려고 하는데 요즘 에스엔에스에서나 유튜브에서 가장 핫한 이 달고나 라떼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준비물을 준비를 했는데, 일단은 카누, 원래 커피 가루가 필요한데 저는 그거를 쓰지 않아서 카누로 대체를 했고, 설탕도 세 개? 저는 집에서 커피를 만들어서 마시기 때문에 이 커피도 이, 이마트에선가 샀어요. 그리고 원래 손으로 막 저어야 되는데 저는 그럴 힘이 없어가지고 집에 이제 라떼 거품 만들 때 쓰려고 샀던 이 거품기거든요. 이걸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준비물 뜨거운 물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볼에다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카누 두 봉지를, 그리고 일 대 일 대 일 비율이라서 설탕도 두 개를 넣어 볼게요. 뜨거운 물, 이거 비율 잘 맞춰야 돼. 이 정도 해볼까요? 이걸 이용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튈 것 같은데. 오씨, 튀었어, 튀었어. 오, 걸쭉해졌어. <gasps> 이렇게 쉬운 걸. <laughs> 오, 나도 줘. 오호. 나 원래 맨날 두 개씩 먹는데 오늘 하나만 먹어준다. 왜냐? 많이 없기 때문이야. 드림즈. 드림즈. 오. 빨리 껴야지.
뭐 하는 거야, 잘.
촬영한다. 이거를 어, 뭐야. 안 뜯었구나. 챔피언! 오! 완성! 예, 좋았어. 어, 좀 아래다 붙인 것 같아. 아, 너무 추워가지고 카, 카메라를 못 들겠어. 세일 많이 합니다.
커퍼도 사야
너 신발 사게? 여보, 신발 없다고 칭칭거렸잖아.
아늑한 유모차 대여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으며 수유실은 웨스트존 일 층 스페이스몰 매장 옆 삼 층 이스트존 푸드코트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눈부셔.
아울러 삼 층 이스트존에는 회전목마, 고객쉼터, 그리고 유아 놀이시설이 Offers a variety of shopping opportunities with convenient facilities for those accompanying infants and young children.
너무 예쁘죠? 얼마?
근데 사이즈가 없어. 칠십 신어야 돼. 칠십오.
내가 뭐 할 때 신으려고 사는 거야?
그냥 신을게 다.
응. 이쁘다.
응, 칠십 신어야
오, 이쁘다, 오빠. 예! <laughs> 아, 초점 좀 잡아라. 보라색. 이거 어떻게 열어? 아. 오, 구제샵. 이거 되게 예쁘게 생겼다. 이렇게 이 층으로 되어 있어. 오. 오. 코트. 여기 떡볶이 코트. 어? 오, 야상 내 스타일. <laughs> 한번 입어볼게.
어머 여보 이거 너무 예쁜데? 잘 샀어. 이것도 세일해가지고 오만 원 주고 샀어요. 이제 살 뺄 일만 남았군. 어, 여기 하얀색, 이거는 빨간색, 이거 여기 세 가지 다 있지롱.
비싸.
오늘은 닭도리탕, 아, 닭볶음탕. 닭도리탕은 일본 말이죠? 백종원 닭볶음탕.
궁금하죠? 해보시면 압니다. 네, 이번 여름 더웠죠? 양파는 있어야 돼요. 감자 없으면 안 넣으셔도 되는데 감자 뭐 닭볶음탕에 감자
양파? 양파 있나? 양파 있지롱.
없으면 이상한가? 감자 없으면 안 넣으셔도 돼요. 네, 떡 넣으셔도 돼요. 떡, 흰떡, 떡볶이 떡. 청양고추를 넣으셔야지 얼큰한 맛.
떡.
청양고추 안 넣으면 예, 이게 자, 신선한 닭을 쓰는 게 일이고 그 다음에 중요한 포인트가 닭은 한번 데쳐 쓰시는 게 제일 좋아요.
됐어. 난 여기 콩나물을 더 넣어줄 거야. 맛있겠지 여보? 콩나물 넣으면.
응. 깻잎은?
깻잎 없는데? 어. 이걸 넣어볼 거요. 감자 진짜 많다. 짠! 준비 완료. 시모스 침대. 아 뜨거! 지. 별처럼 내 꿈을 펼쳐라.
간장. 물에 올리고당, 올리고당 있는 거 말고 요리당. 생강가루 있어. 생강가루. 참기름. 참기름. 고춧가루 세 번. 오! 진간장 두 번. 또 등장. 이번엔 실패하지 않기를. 생강가루. 생강가루. 두 번. 한 번. 투입! 나 다진 마늘을 안 넣었어. 다진 마늘을 안 넣었어. 또 다진 마늘이 아주 그냥 중요한 역할을 하지. 오. 음, 맛있어 보여. 조금만 끓인 다음에 콩나물 넣으면 끝! 오! 볼 거 있어, 여보?
몇 개 없던데? 확진자 육천 명, 격리 해제 팔십팔 명.
육천 명? 뭐가 팔십팔 명?
격리 해제.
음. 음, 네, 저는 더덕 너무 좋아. 끝! 저녁 준비 끝! 일곱 시 이십 분. 아니, 나 분명 이거 튀길 거니까 앞치마를 메고 먹어야겠다. 아.
와, 졸라 크다.
이건 사진 찍어야 돼. 짠! 어때? 맛있어? 기생충? 어, 맛있었어. 닭다리, 닭다리. 음. 음. 드세요, 여보. 초토화. 마스크 낄 거지만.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저희 신랑이 어제도 아울렛을 가서 신발을 구매를 했는데 그 구-, 신발이 다른 컬러도 예뻐가지고 이제 인터넷으로 사고 싶어서 찾아봤더니 인터넷에는 십사만 원인가? 그런 거예요. 근데 그 매장에선 사만 원대로 팔았었거든요. 그래서 눈에 아른거린다 해가지고 <laughs> 사라고 해가지고 그거 사러 가고 있습니다. 현대 아울렛에 또 왔다. 신발 사러 또 왔다. 어제 산 신발이 아른거려서 또 왔습니다. 여보, 우리 왜 또 왔어?
신발 사러.
어제 샀잖아.
또 살 거야.
왜?
쟁여놓을 거야.
고마워, 말해줘서. 고마워.
아, 오늘 출근하는 거
응?
출근하는.
빨리 나와라.
근데 얘가 일단 기가진이야. 기가진이 하늘에 콩이 두 개면, 얘가 물었어. 기가진이가 뭐인 줄 알아? 하늘에 콩이 두 개면 스카이 콩콩이에요. <laughs> 이러는 거야. 근데 얘가 기가진이 아몬드가 죽으면, 그랬더니 아몬드가 죽으면 다이아몬드예요. <laughs> 둘이 그러고
와, 그렇게 나와요.
어, 아몬드가 죽으면 다이아몬드예요.
<laughs>
뒤에 하하 이것도 해. <laughs> 맛있기 때문에 그냥 믿고 먹는데요. 음, 음. 완전 매워. 기절이야. 기절이야, 기절. 너무 매워.
매워요, 언니?
깍! 이제 집으로. 어. 야. 시큰시큰한 냄새가 나요. 빵 사러 갑시다. 어, 이제 휴무도 끝나가고 있어요. 하루 남았어요, 휴무. 오 일이 정말 빠르게 지나가네요. 덥다. 너무 더워요. 이제 진짜로 봄이 왔나봐요. 그러면 저는 어, 내일 머리를 염색을 할 거예요. 염색을 할 거고 머리도 자를 거고 앞머리를 자를까 말까 되게 고민 중인데 그거는 내일 영상에서 보시도록 하죠. <laughs> 밥 먹으러 갑시다. 비니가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왜 이거 줘?
왜?
일회용 줘, 나도.
어우씨, 내 비싼 건데. 엘리베이터를 호출합니다. 갑시다, 여봉이. 응. 고고. <laughs> 신랑은 지금 화장실을 갔어요. 어, 추워. 저희 집 근처에 정말 맛있는 짬뽕집이 있어가지고 지금 거기로 밥 먹으러 갑니다. 아, 전 내일 다시 출근을 해야 돼요. 여러분, 제가 어제 밤에 wishlist를 적었거든요. 유튜브 컨텐츠 wishlist. 그래서 이 보이시나요? <laughs> 제가 여기 옆 사진 올려둘 거긴 한데 저는 What's in my bag 영상을 진짜 찍어보고 싶어요. 정말 찍어보고 싶어서 지금 <laughs> 생각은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제 가방을 궁금해 해주시는 분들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laughs> 못 찍고 있어요. 그리고 공병템 있잖아요. 화장품이나 스킨이나 뭔가 이렇게 클렌징 제품들 이렇게 공병 다 쓴 거 제가 자주 쓰는 거 위주로 해가지고 리뷰를 올릴 거거든요. 제가 뷰티 유튜버는 아니고 일상만 올리는 브이로거지만 삼십 대의 여성으로서 <laughs> 그리고 직장인으로서 제가 어, 쓰는 제품들을 뭐 공유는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지금 공병템을 모으고 있어서 조만간 다 모아지면은 꼭 영상으로 찍어서 올릴 생각이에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저거 없구나. 여기다 놔드릴게.
네.
그러니까.
아, 감사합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진짜 왕랑이다. 오. 짜잔! 여러분! 이걸 샀습니다. 짜잔. 주스 백. 여러분, 이 델몬트 마크 보시면 딱 생각나는 거 하나 있지 않습니까? 갑자기 존댓말이 나오네요. 제가 이거는 좀 화질 좋게 다른 카메라로 찍어볼게요. 이거 드디어 뜯어볼게요. 아, 이쪽이, 이쪽이 앞이다. 뜯어보겠습니다. 따라란. 빰빰 빠라밤. <laughs> 빰빰 빠. 오! 이거 깨질 수 있으니까. 짜잔! 짜잔!
제가 예전에 이거를 델몬트에서 행사로 한번 판매를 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한정판으로. 이런, 이런 구성에다가 머그컵이었나? 유리잔을 같이 이제 팔았던 적이 있는데 그때 그걸 되게 늦게 안 거예요. 그래서 구매하고 싶어서 봤더니 이미 다 품절이 된 상태였어가지고 아, 아쉽다 해가지고 못 사고 있었는데 그 홈플러스 어플을 보다 보니까 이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구매를 했습니다. 지금 너무 흥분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거는 오렌지 주스, 포도주스, 다들 아시는 거죠? 이게 오늘 메인이죠. 아, 이야. 야. 아, 너무 영롱해요. 너무 예쁘죠? 이 겉에 스티커도 그렇고, 근데 스티커가 바쁘셨나봐요. 여기, <laughs> 여기 보시면은 원래는 이쪽에 이렇게 붙어 있어야 되는데 여기에 붙어 있어서 이게 잘 안 붙는 이런 재질이어가지고 이쪽은 이렇게 좀 날려져 있네요. 암튼 그래도 너무 예뻐. 그래서 여기다가 원래는 물이랑 보리차를 담아놓잖아요. 근데 이 주스병에다가 물을 담아 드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오렌지 주스를 한번 여기에 담고 마신 다음에 그 다음에 <laughs> 물을 넣어야 되거든요. 그래야 조금 뭔가 물은 물 맛인데 뭔가 오렌지 주스 맛이 나는 그런 옛날 추억을 일으킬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지금 너무 흥분해서 말을 좀 이상하게 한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어, 이것 봐. 이것 봐요, 여러분. 델몬트. 아, 진짜 좋아. 저 진짜 좋아요. 이거 이렇게 세 개 해가지고 구천, 구천구백 원인가? 그랬거든요. 너무 좋다. 아니, 이게 조금 거슬리네. 안 될래. 뭔가 이대로 이렇게 보관을 하고 싶지만 그렇진 않을 거예요. 음, 너무 예쁘다. 여러분들이랑 같이 뜯고 싶어가지고 이거를 아직 안 뜯고 있었어요. 다시 받아놓을게요.
제가 여러분 오 일 정도 휴무를 맞아서 브이로그를 찍기로 했었는데 어, 맨날 맨날 찍었는지 기억도 잘 안 나요, 사실. 근데 <laughs> 잘 찍었나 모르겠지만 아무튼 음, 또 한 번 이런 좀 휴무가 길게 생긴다면 그동안 또 못했던 것들 하고 싶은데 이 코로나 때문에 어디 나가지 못하니까 너무 답답하고 하, 그렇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내일부터 출근하는 일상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안녕. 준비 완료.